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에서 천연 유기농 클린 뷰티 화장품을 제일 잘 알고 잘 만드는 에코먼트의 대표 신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남원에서 이런 숙제가 왔어요. 그 자연과 사람의 공존 가치를 실천하는 남원 화장품 산업에 대한 응원.
네.
그냥 응원 한마디 부탁드린다고 오셨네요. 예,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 네. 남원 화장품 지원센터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천연 유기농 화장품을 우리 고객사들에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희와 함께 cheer up 하셔서 이 클린 뷰티 시장을 넓혀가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laughs>
<laughs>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또 지금처럼 그럴까요? 어떨 것 같아요? 이, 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화장품 산업이 어, 남원 것이 잘 될 거냐, 안 될 거냐, 어떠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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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런 팬데믹 이후에는 어, 소비 시장이 굉장히 많이 바뀔 거고요.
음.
사람들은 더 안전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네, 뭐라고 해야 되지? 사람들은 더 안, 그 팬데믹 이후로 시장은 굉장히 많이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너무 빠르게 변하는 어, 그 세상으로 인해서 이런 팬데믹이 왔다고 사람들은 아마 느낄 거고요. 이런 것들을 다시 그 깨끗하고 또 원칙 또 그리고 어, 자연스러운 것 이런 것들로 다시 이제 그 회귀하게 될 건데요. 바로 그 중심에 저는 그 화장품 산업에서는 천연이나 유기농, 뭐 클린 뷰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두 번째 질문이 굉장히 어려운 걸 보내주셨어요. 함께하는 기업들이 모이는 남원 화장품 산업에 대한 기대라고 했는데 기대 많이 하십니까?
네. 네네. 저는 기대가 매우 큽니다.
아, 매우 크시군요.
네. 또 그렇게 되어야 하고요.
네. 어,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여러 가지 이유, 어, 그곳에 가면 어, 조용하고 깨끗한 공기가 있고 또 어, 우리가 화장품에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스토리가 많은 소재들이 있고 또 우리가 그것을 산업과 연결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 지원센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예, 의심의 여지 없이 <laughs> 잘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 제가 열애 질문 하나만 드리면 그 기업들이 남원 화장품에서 원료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현재는 그 박사님께서 그 지리산을 별로 강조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네. 네네.
네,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좀 해주실 조언이 있을까요?
아, 네.
네.
어, 뭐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말씀하신지 저도 전혀 예, 충분히 이해하고 모르는 바는 아니나 어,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충분히 아시죠? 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가장 세계적이다라는 예, 이런, <laughs> 예, 이런 말처럼 어, 굉장히 그 지리산적인 것이 또 굉장히 글로벌한 것이 될 수 있거든요.
빙고. 음. 네.
네, 그래서 예, 굳이 또 너무 그것을 버리겠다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프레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공감합니다. 아, 저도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네.
자, 세 번째가 매년 지리산 아름다운 공감 네트워킹을 함께하겠다는 다짐. 그냥, 어, 원래는 매년마다 가서 좀 걸으셨잖아요. 근데 올해 걷지 못하게 돼서 솔직히 기쁜지 슬픈지 좀 알고 싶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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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잘 걷는 여자입니다. 예, 걸을 수 있고요. 두 시간 걸을 수 있습니다. 쓰레기도 잘 줍고요. <laughs> 어, 사, 예.
올해 못해서 좀 아쉬우시죠?
어, 매우 아쉬워요.
음,
네, 사실 그, 그 이틀 동안 이루어지고 있고, 그 외부 활동은 이제 하루 진행하는데요.
네.
어, 재작년에는 저희가 천연 염색도 했고요. 그리고 둘레길도 걸었고요. 또 쓰레기도 주웠고요.
네.
또 숲 체험도 했습니다.
어, 그러면 코로나가 좀 끝나는 종식되는 선포날 혹시 내려가서 걸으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네. 아우, 걸어야죠.
아, 그러시군요.
예, 저는 뭐 종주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혹시 도시락 주시나요?
아, 이 그 도시락이, 어, 도시락은 아니었고, 재작년에는 그 마을 분들이, 예, 이렇게 모이셔가지고 음식을 해주셨는데, 아, 네, 정말 그 음식 하나하나에 만드신 분들의 그 정성이 느껴져서 너무나도 맛있었습니다.
네. 네네. 와, 너무 정감 있다. 음.
예.
많은 업체들이 이런 거를 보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뭐, 왜 그냥 되게 획일적인 그런 것들이 아니라 약간 남원 센터만의 특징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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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예, 아시죠?
네, 네,
사람 성격들의 이제 행정관리 해주시는 분들도 되게 자연을 소중히 다루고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업체들이 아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저도 들거든요.
네,
음.
네,
지리산의 공존가치를 지켜가는 우리 기업의 자랑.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남원 지식센터를 자랑을 해달라는 건지 에코먼트 자랑을 해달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땐 두 개 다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네.
시작!
네, 남원, 남원의 자랑 먼저 시작해 볼까요? 우리 남원 지원센터에는 어, 일단 너무 아름다운 우리 김조 실장님이 계십니다.
네네.
예, 외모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 마음과 또 식물, 그리고 또 우리 사람, 기업에 대한 그 마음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실장님이 계시고요. 또 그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이렇게 이해하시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우리가 기업들한테 많은 도움을 줄 것인가 늘 고민하시는 우리 멋있는 유병한 실장님이 계십니다. 저는 그 두 분만으로도 충분히 그 남원 화장품 산업지원센터의 자랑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또 저희 에코먼트의 자랑 좀 깨알 만큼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예. <laughs> 저희 에코먼트는, 어, 아주 오랜 시간 전부터 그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업체입니다. 그 예전에는 산, 해외 산지에서 그 좋은 식물 원료를 발굴해서 화장품에 그 사용하는 일을 했다면 지금은 국내에 좋은 소재들을 발굴해서, 어, 화장품, 특히 clean beauty, organic, 어, 천연 화장품 쪽에 그 직접 사용해서 우리 소비자들에게 화장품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 원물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어, 화장품 품질이 당연히 남다를 수밖에 없고요.
또 저희가 그 소재만 잘하는 것이 아니냐 한다면 또 제형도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이미 저희는 어, 국책과제를 통해서 어, 그 건조함과 간지러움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형을 이미 그 개발 완료했고요. 또 탈모, 천연 탈모, 천연, 어, 천연 소재를 이용한 또 탈모 화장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저희는 뭐 뛰어난 회사라고 자부하고 있고요. 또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하는 것은 늘 깨어있는 마인드, 어, 프레임에 갇히지 않고 어, 패러다임을 깨고서 항상 뭔가 새로운 소재와 또 제형들로 우리 소비자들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 이런 것들이 저희는 저희 에코먼트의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보다도 앞으로 더 에코먼트는 다양한 천연 유기농 클린 뷰티로 우리 소비자들에게 사용하는 즐거움, 또 아름다워지는 기쁨, 이런 행복을 드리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